여러분 반갑습니다. 송프로의 급등주 레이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중협상 완화 그리고 코스피 4000 돌파 등 요새 되게 좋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제가 10월 유망주 3개 이러면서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내용 기억하고 있으실 겁니다. 두 종목이 현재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당시에 이 나노 신소재 그리고 한전 기술을 추천을 드렸었죠. 이날 G2G 바이오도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G2G 바이오는 아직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 않고 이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고작 이렇게 오른 거 가지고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상승에 대한 여력 더 남아 있고요. 한전기술 또한 마찬가지로 지지라인 유지를 하면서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처럼 수익 잘 보시면서 소통방 내에서 목표가 고지해드리는 대로 익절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급등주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발표 머지않은 종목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주주분들께서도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 3분기 실적 발표에 있어서 날짜가 언젠지 전부 다 기억을 하고 계실 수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구독자 이벤트 준비해 드렸습니다. 선착순 15분께만 제가 실적 발표 캘린더 그리고 오늘의 급등주에 대한 대응 포트 그리고 송프로의 매매 공부집 이렇게 세 가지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습니다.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기 댓글 1초 문자 신청하기 이 란을 댓글에서 확인해 보시고 급등 남겨주시면은 실적 발표 캘린더 그리고 급등 포트 이러한 내용들 15분께만 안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급등 빠르게 문자 남겨놔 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급등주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집중하면서 내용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좀 전 구독자 이벤트 설명드리면서 눈치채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첫 종목은 미래에셋 증권입니다. 요즘 시장 보시는 분들 다 느끼셨을 거예요. 과연 이 종목 정말로 증권주가 맞나? 이럴 정도로 정말 엄청나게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현재 이 체질에 있어서 달라지는 구간에 들어선 종목입니다. 가장 큰 변화로는 조직 개편과 바로 AI 기반의 운영체계의 전환이에요.
바로 테크 그리고 AI 전담 조직이 신설이 되고 기업금융 부문이 재편이 되면서 데이터 기반 리스크 관리가 강화가 됐어요. 이런 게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인사이동 이런 걸로 볼 게 아니고요. 더 빨리 만들고 더 정확히 팔고 사고가 덜 나는 이러한 구조로 지금 전환이 됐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저 뉴스만 보고 움직이진 않죠. 자, 숫자적으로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 현재 영업이익이 5,004억 보여주고 있고요. 순이익이 4,059원입니다. 특히 해외 법인에서 세전이익이 1,061억 원으로 지금 집계가 되어 있고요. 이익 구조 자체가 지금 국내에만 의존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탈피를 해나가고 있어요. 해외 그리고 ETF 이러한 부분의 이익 기여가 좀 더 커지고 국내 연금자금 유입으로 지금 장기적인 수익 기반이 강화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가서 내용 확인해 보면요. 주가가 현재 27,000원 라인 터치를 한 뒤에 25,000원 이 부근에 지금 안착을 해 있죠. 이전에 박스권 상단 24,000원에서 25,000원 여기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은 돌파 후 눌림목 패턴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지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좀 말씀드린 이 구간 단기 지지 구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저항 심리 때는 27,000원 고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종목 지지 라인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타고 유지를 해준다라면은 추가 상승 여력은 3만원 초반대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바로 핵심 포인트가 11월 5일 날 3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이때 예상보다 양호한 숫자가 나온다라면은 다시금 이 27,000원 고가 라인 뚫고 신고가 구간 진입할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에요. 즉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은 오버슈팅으로 인한 눌림 구간이 아니라 실적 기반으로 새로운 레벨업을 앞둔 이러한 눌림 구간이다라고 주주분들께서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추천 종목으로는 바로 미래에셋증권 추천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추천 종목 바로 한미약품이에요. 최근에 이제 글로벌 임상 데이터와 미국 현지 투자자들 관심이 몰리면서 이 바이오 섹터에 있어서 되게 중심으로 지금 불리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현재 한미약품에서 개발 중인 비만 치료제가 글로벌 임상에서 아주 긍정적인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죠. 그래서 해당 물질 자체가 간섬유 억제 그리고 체중 감소 효과를 동시에 지금 보여주면서 여러 글로벌 제약사들 협업 타깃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기업이에요. 미국 자회사 스펙트럼의 롤론티스가 FDA 추가 허가를 통해서 적응증 확대를 앞두고 있어서 지금 이 한미약품 미국 시장 내에서도 매출에 대한 상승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시장의 기대감 또한 지금 반영이 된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차트 흐름을 한번 보면요. 한미약품은 최근에 항상 이 30만원대 구간에 머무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강한 지지선을 다져줬던 모습을 보여줬고요. 33만원에서 이전 40만원 구간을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다시금 새롭게 지지라인을 만들어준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현재 5평선이 다시금 정상 궤도로 올라오면서 정배열을 이루면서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이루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의 구조 또한 지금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항상 이러한 이평선의 정배열 그리고 거래량에 대한 동반 상승, 이거는 명확한 중기 추세의 전환 신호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미약품을 바라볼 때 단순한 모멘텀주가 아니라 R&D 투자 그리고 임상 성공, 기술 이전, 이러한 매출 반영의 선순환 사이클에 다시금 진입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종목 한미약품 추천을 해드렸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이 현대건설입니다. 미국 텍사스에서 지금 진행 중에 있는 하이퍼그리드 캠퍼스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 AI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전력을 공급하는 이런 원전 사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건데요. 이번에 이 현대건설이 국내 최초로 11기가와트 초대형 원전 기본 설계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이 기본 설계를 이제 다른 분들께서 좀 이따 말씀드릴 때 이해 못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FEDD라고 얘기를 해요. 이러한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런 11기가와트 같은 경우는 한 번에 1000만 가구가 사용을 할 전력을 공급할 수준의 엄청난 규모고요. 국내 건설사가 이런 북미의 대형 원전 생태계에 처음 진입하는 사례라는 게 바로 우리가 이 현대건설을 주목을 할 이유가 생기는 거고, 이번 계약 같은 경우는 단순한 시공이 아니라 설계, 그리고 조달, 시공, 이러한 본계약 전 단계의 핵심인 기본 설계 단계예요. 그래서 이 설계가 완성이 되면은 내년 상반기 중으로 본계약 체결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이것이 곧 이 기업의 매출, 즉 실적으로 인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으니 우리가 이 종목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종목이고요. 이 기본 설계 단계는 공사비 그리고 공정 리스크를 미리 계산해서 추가 비용 청구 같은 이런 가능성을 낮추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현대건설의 수익성 개선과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동시에 기대가 되는 구간이고, 차트 흐름을 한번 보자면요. 10월 28일 현재 종가 기준으로 68,900원 위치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56,000원에서 68,000원 사이 이러한 강한 변동폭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6만원 초반에 강한 저항대를 돌파를 하면서 지금 단기 추세 전환에 성공을 한 모습이고, 기술적으로는 이 6만원 그리고 62,000원 이 구간이 지금 현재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21선이 아직 61선 아래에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현재 상향으로 전환을 하면서 정배열까지 이루게 된다면은 중기 추세 신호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주주분들께서는 단순한 급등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급등한 이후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현재 잠시 조정을 하고 있는 분위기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중기 추세에 진입할 수도 있으니 이 종목은 끝까지 주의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북미 원전 진출이라는 이러한 구조적 변화의 출발점으로 보시면 이해하시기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세 가지의 종목을 좀 봐드렸는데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세 종목 모두 실체가 있는 이벤트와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기반이 올라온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실적 그리고 이벤트, 기술적인 신호까지 겹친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현대건설은 구조적인 성장 초입, 미래에셋증권은 실적 기반의 추세 전환, 한미약품은 임상 모멘텀 중심의 바이오 리더, 이렇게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시장에 주도될 라인업이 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니까요. 조금이라도 잡으셔서 이 종목들로 수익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사실 매수는 쉽고 매도는 어렵다 항상 말씀을 하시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끼시는 이유는 이러한 매도에 있어서 가이드라인이 딱히 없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 뇌동매매하지 않고 소중한 투자금 지킬 수 있는 거니까요. 소통방 내에서 지금 현재 무료 종목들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확실한 손절 라인 그리고 테마별로 트렌드에 맞게끔 포트를 구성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장의 움직임 맞춰서 우리도 트렌드하게 따라가 봅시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셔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급등주 나오시는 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란에 제가 내용 올려놨습니다. 1초 문자 신청하기 누르시거나 아니면은 이벤트 참여하기에서 소통방 입장 클릭을 해주셔도 되는 거니까요. 주주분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놓치지 않기 위해서 댓글 1초 문자 신청하기 누르셔서 급등 입력해주셔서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로 발빠르게 찾아뵐 테니까요. 우리 소중한 투자금 지키면서 안전하게 성투해 봅시다. 감사합니다.